2016년 11월 20일 슈가의 로그. 오늘은 우리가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이제 앨범상 대상을 받게 된 날이다. 정확하게 따지자면 하루 전 2016년 11월 19일 날 받은 거지. 사실 상을 받는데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잘못 들었나 싶었었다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벙쪄 있기는 했는데 돌이켜서 수상 소감을 하고 또 이제 내려와서 상을 보면서 생각을 해보니 참 이 상의 무게와 또 이 상을 받기 위해 노력했을 아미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생각이 나서 솔직히 너무 감동이었고 꿈만 같은 일인 것 같다. 앞으로 이 앨범상을 받은 만큼 더 좋은 음악, 더 좋은 앨범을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더 좋은 음악, 더 좋은 앨범으로 더 좋은 상을 <laughs> 받기를 기도해야겠다. 2016년 11월 20일 새벽 1시 9분 민슈가의 로그 끝.